어떤 식으로 아프셨어요?
말할 때, 아니면 이렇게 했어요.
아. 한 사, 오 년 됐고요.
예.
이빨이 안 좋았더랬나요?
나중에 보니까는 성 같다 그래.
아, 아, 그거 계속 있어요?
했는데도 안 돼. 예.
혹시 삼차 신경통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으며 이미 겪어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서울성모병원 손병철 교수님과 함께 삼차 신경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차 신경은 세 가닥으로 얼굴로 가기 때문에 삼차 신경인데요. 이마, 뺨, 턱으로 가게 돼 있어요. 반드시 삼차 신경통 얼굴 한쪽에만 옵니다. 얼굴에 끝쪽으로 아파요. 뒤쪽으로 아프면 삼차 신경통이 아닙니다. 세수를 한다든지 양치질을 한다든지 식사를 하면서 씹는다든지 심한 경우에 말을 한다든지 이럴 때만 유발이 되는 날카로운 찌르는 듯한 통증, 계속 얼굴이 우리하게 아프다든지 욱신욱신 한다든지 이거를 삼차 신경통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삼차 신경통이 아닙니다. 여기 뇌 안에서 삼차 신경 나오는 뿌리에 혈관이 여기 있던 게 늘어져서 신경에 계속 붙어서 신경을 흥분시켜요. 그래서 신경에 순간적으로 스파크가 나면서 얼굴에 갑자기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유전은 없고요. 원인 없이 그냥 발생합니다. 사십에서 육십 대, 대개 오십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에서 생기고요. 어, 여자는 십만 명당 여섯 명 정도, 남자는 십만 명당 세 명 정도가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발성 경화증이나 고혈압과 연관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다발성 경화증은 동양인에는 흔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고혈압과 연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고혈압이 있다고 해서 모두 삼차 신경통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삼차 신경통은 다행히도 대부분 구십 퍼센트의 환자들은 약에 치료가 됩니다. 대표적인 약이 테그레톨이라는 약인데요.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 환자는 이걸로 그냥 견딜 수 있습니다. 혹시 처음에 잘 듣다가 나중에 다시 통증이 심해서 약이 듣지 않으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 치료는 삼차 신경통 환자들 중에 약 십 퍼센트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큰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요 삼차 신경 나오는 길목에 전극선을 넣어서 고주파로 열로 삼차 신경을 응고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방사선을 신경에 고농도로 한번 쬐주는 방사선 수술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성공률이 약 칠십 퍼센트, 장기적으로 보면 재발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완치하기 위해서는 신경하고 혈관을 분리시켜주는 미세혈관 감압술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뇌에서 삼차 신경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혈관이 붙어서 신경을 계속 누르면서 혈관 맥이 신경을 자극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신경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분리시켜주는 게 미세혈관 감압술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요. 신경하고 혈관 사이에 테플론이라고 하는 의료용 섬유를 끼워만 주는 치료를 해야 된다고 우리가 옛날에 알고 있었어요. 지금 잘못된 방법입니다. 테플론을 끼운 사람들은 재발이 굉장히 많습니다. 힘들게 수술했는데도 수술하실 때 테플론하고 혈관을 남겨두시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증 때문에 혈관들이 탄성이 떨어지면서 신경에 들어붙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삼차 신경통이 자주 생기는 거죠. 삼차 신경통이 턱에 오는 경우에 이빨 쪽으로, 잇몸 쪽이 순간적으로 날카로운 통증이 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치과를 가게 됩니다. 치과에서 잇몸에 이상이 없는 경우는 다행인데, 만약에 잇몸에 이상이 있거나 이빨에 이상이 있었을 경우에, 옛날에는 이빨을 뽑고 많이 왔어요. 최근에는 치과 선생님들이 다 대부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발치까지 하고 오는 경우는 대부분 없고요. 이빨에 이상이 없대는데 순간적으로 팍팍 통증이 올 때는 꼭 신경과 신경외과를 와서 삼차 신경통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형적인 삼차 신경통은 순간적으로 유발된다고 그랬죠. 건드리면 아프거나 세수, 하품, 말할 때 아픈 거, 순간적으로 아프고 어, 좀 나아지는 거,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아픈 게, 이게 삼차 신경통이고요. 가만히 있는데도 계속 아프다, 불편하다, 저리다 하시면 삼차 신경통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턱이나 이빨에 순간적으로 찌르는 통증이 나타나시면 신경과나 신경외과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